헬리콥터 두 대가 아파트 상공을 통과함. 멋진 비행이네요. 멸치 육수 만들기 좋은 날이에요. 먼저 차가운 물에 멸치 다시마 넣고 한 시간 정도 우려냅니다. 한 시간이 지나고 끓여줍니다. 무도 넣어주고요. 표고버섯, 양파 추가하고 끓여줍니다. 팔팔 끓여줍니다. 육수가 잘 우러나고 있어요. 이렇게 한 시간 정도 끓여주고요. 불을 끄고 육수를 식혀줍니다. 식혀진 육수는 소분을 해서 맛있는 찌개나 국을 끓여요. 진한 멸치의 향과 맛이 끝내줍니다. 이렇게 만두국을 끓여보면 정말 맛있어요. 이렇게 멸치 육수를 미리 만들면 좋아요. 잔나비 중계소 구독, 좋아요.